안녕하세요, 팜구입니다. 저번 주 토요일, 월요일까지 어, 일본에서 난초 전시회가 열렸었습니다. 저는 거기 다녀와서 뭐 병묘들 몇 개 보고 왔고, 그리고 전시회까지 보고 왔습니다. 확실히 일본이 한국보다 난초가 다양하고 예쁘고 싸고 시장이 넓은 것 같아요. 일본에서 배울 거 많이 배우고 앞으로도 자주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일본은 아, 보급종이라도 전시회에 나가, 잘만 키우면 전시회에 나가서 상도 받고 하는 게 참 멋지더라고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춘란은 사실 돈싸움이라는 말도 있고 뭐 그런 상황인데, 일본은 보급종이라도 막 상 받고 그러는 게 참 보기 좋았습니다. 네, 그럼 오늘 판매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 번은 벌보필럼 레피덤입니다. 벌보필럼은 향이 아주 독특한 걸로 유명하죠. 지금 이렇게 뒤쪽에도 이렇게 늘어났을 만큼 굉장한 대주입니다. 꽃도 신기하게 생겼고 여기 벌브도 신기하게 뭐 귀엽게 생겼죠. 지금 이제 꽃대 올라오는 것도 있고 꽃 핀 것도 있고 꽃이 한 예, 이거는 꽃이 옛날에 졌던 거네요. 꽃이 옛, 옛날에 졌던 거는 제거하고 나가겠습니다. 얘가 화기가 그렇게 길진 않아요. 근데 뭐 워낙 대주고 이 벌, 벌브 자체로도 아주 귀여운 난초입니다. 꽃이 아주 독특하죠. 벌보필럼 레피덤 가격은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이 번은 반다 방콕 선셋입니다. 네, 꽃은 이제 다 폈습니다만 이 방, 반다 자체가 꽃이 상당히 오래가는 품종입니다. 꽃이 다 핀 지는 이제 뭐 한 일주일이 지났으려나요? 이거 원래 제가 키우던 건데 뭐 꽃 잘 달아주고 뿌리도 잘 나왔네요. 잎장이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뭐 그렇게 배양하는 데는 문제 없습니다. 네, 방콕 선셋 향기가 엄청 좋습니다. 꽃도, 꽃도 이렇게 보면은 엄청 예쁘죠. 향기도 좋고 꽃도 좋은 방콕 선셋. 방콕 선셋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네, 삼 번은 쿠쿠메리눔입니다. 네, 쿠쿠메리눔, 도깨비 방망이라고도 불리는 덴드로비움이고요. 이번에 일본 갔다 왔는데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은 인기가 많고 독특하게 보더라고요, 이런 난초 자체를. 어, 꽃은 이렇게 핍니다. 이거는 제가 판매용은 아니고 누가 좀 대신 키워달라 해서 보관 중이었던 건데, 볕이 좋은 곳에 냅두면은 이게 꽃이 금방 피거든요. 지금 꽃이 이렇게 핀 덴드로비움 쿠쿠메리넘. 오늘 판매될 거는 전부 다 이 토분에 심겨져 있고요. 꽃대는 안 보이네요, 지금. 꽃대는 지금 딱히 보이는 게 없네요. 쿠쿠메리넘 가격 사만 원입니다. 네, 사 번은 덴드로비움 레오니스입니다. 얘들도 꽃이 되게 독특한 향이 납니다. 현재는 꽃이 좀 진 편이고 꽃이 펴있을 때 가져와야 됐었는데, 뭐 잎 자체가, 이 모양 자체가 굉장히 예뻐서 인기 많은 난초입니다. 실제로도 어, 주기적으로 연락이 오십니다. 레오니스 혹시 있는지. 그래서 뭐 판매 영상 안 올려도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나가는 덴드로비움 레오니스입니다. 확실히 예쁘죠. 귀엽기도 하고요. 레오니스, 덴드로비움 귀여운 레오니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코누커비 레드입니다. 호접란인데 이렇게 꽃대가 독특하게 올라오죠. 일반 선물용 호접란하고는 조금 다르게 생겼죠. 하지만 독특하고 꽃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이 마디에 마디마다 꽃대가 계속 올라오거든요. 밑에 거는 점점 떨어지고 계속 떨어지면서 꽃대가 길어지고 이런 데에서 네, 꽃대가 또 나고, 그래서 뭐 거의 계속 그냥 계속 저도 사온 이후로는 그냥 계속 꽃을 보고 있습니다. 꽃대는 세 대 이상만 나갈 거고요. 받아보시면 꽃대 세 대 이상의 꽃이 다 달려 있을 겁니다. 사실 뭐 일 년 내내 꽃 보려면 이런 거만 있으면은 일 년 내내 꽃을 보겠죠. 코누커비 레드. 꽃의 이 두께감이 아주 두껍고 향기도 있습니다. 향기도 좋은 호접란 코누커비 레드. 일본에서도 꽤 보이더라고요. 이 비슷한 게. 비슷한 건지 코누커비 레드인지 어쨌든 원종 호접이 일본에서도 아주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코누커비 레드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다음은 온시디움 샤리베이비입니다.
꽃이야 뭐 너무 예쁘고 오래 가고 향기 좋고, 저는 사실 뭐 공간만 있다면 온시디움 농사를 짓고 싶을 정도로 온시디움을 좋아하는데, 어, 일본에서도 이번에 온시디움이, 노란색 온시디움이 완전 환타지아는 아니고 뭐 이름이 있던데 그게 상을 받았더라고요. 아주 엄청난 온시디움을 봤었습니다. 네, 샤리베이비 꽃도 예쁘고 향기 좋고 오래가고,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상품은 뭐 이제 꽃대 올라오는 거에 많습니다. 이제 올라오는 단계니까 얘는 꽃을 아마 삼 개월은 넘게 보실 수 있겠네요. 온시디움 샤리베이비 향기도 좋습니다. 가격 이만 원입니다. 네, 다음은 카틀레야 타이거가이입니다. 지난주에 네, 판매를 했었는데 거의 다 판매되고 지금 수량이 몇 개 없습니다. 핀 거 위주로 나가서 이제 막 핀 애들이고요. 핀 애들은 그때 지난주에 있었는데 다 나갔죠. 그러고 일주일 지나서 핀 애들이니까 얘들은 이제 핀지 삼 일, 사 일 뭐 이렇게 됐겠네요. 꽃대 있는 것도 있고 꽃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화육이 두껍고 꽃도 예쁘고 독특하죠. 향기도 엄청 좋습니다. 모양이 꼭 어떤 피가 들어가 있을지는 알 것 같은데, 네, 타이거가이. 타이거가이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도리티스입니다. 도리치스라고 하기도 하고, 이 호접란이죠. 미니 호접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아쉬운 게 포트가 다섯 포트밖에 없습니다. 저도 참 많이 가져오고 싶었는데도 이게 물량이 진짜 잘 없더라고요. 이런 게. 꽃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씩 다 다릅니다. 실생이고요. 아마 뭐 품절이 조금 빠르게 일어날 것 같아요. 석곡 때도 그때 뭐 한두 품종이 아주 난리였거든요. 네, 도리티스 미니 호접 가격 만원입니다. 네, 다음은 단정학입니다. 이렇게 중투 무늬가 예쁜 황금 대명 석곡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밥은 한 요정도 됩니다. 밥 많은 거 위주로 나갈 예정이고, 어, 이런 거는 판매를 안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물량 요정도 있습니다. 얘는 밥이 또 적네요. 얘도 판매 안 하겠습니다.
한 밥은 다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황금 대명석곡 단정학, 뭐 꽃도 예쁘고 무늬도 예쁜데 꽃이 잘 안 핀다고 하는데 이거 꽃 피워 보시면은 그때 되면 뭐 난초 쪽은 이미 경지에 도달했다고 보셔도 될 정도입니다. 황금 대명석곡 단정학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네, 마지막 십 번은 황하입니다. 석곡 황하입니다. 사실 이 한 판 몇 개죠? 오십 개인가요? 오십 개 다 들고 왔었는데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열 개, 열다섯 개 정도 남았네요. 아직도 그 석곡 영상 보시고 주문 주시는 분이 많은데 다 팔렸습니다. 다 팔려가지고 제가 남은 거는 이거밖에 없다 뭐 이렇게 해도 뭐 사가시는 분도 계신데, 어, 석곡 황하입니다. 뭐 이 영상 보시면은 네, 석곡 황하 요 정도 남았다. 그리고 다른 석곡은 다 팔렸다. 이거 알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금색으로 이 빛깔이 좋아서 구매한 석곡입니다. 상태 좋은 애들 위주로 먼저 나가겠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애들은 상태가 뭐 그, 그냥 그닥이네요. 분갈이 하실 분들은 이 수태를 물에 불려서 제거를 한 후에 새 수태나 바크, 뭐 난석에 심어주시면 됩니다. 황하 가격은 만 원입니다.